안녕하세요. 스톤하는 에덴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톤에이지 각성의 쟈그와 반기노의 펫스킨 투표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먼저 쟈그 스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컨셉이 인기였을까요? 첫 번째는 스노클링 컨셉입니다. 귀엽고 여유로운 바캉스 스타일의 디자인입니다. 두 번째는 잠수함 컨셉의 디자인입니다. 미래 느낌 물씬 나는 독특한 디자인이네요. 마지막 세 번째는 포세이돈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입니다. 바다의 신 느낌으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나타내는 디자인입니다. 총 투표수 7,133명. 많은 분들이 투표에 참여해주셨네요. 결과를 확인해볼까요? 1번 스노클링 34%, 2번 잠수함 32%, 3번 포세이돈 34%. 1번과 3번이 거의 동률의 결과가 나왔네요. 막상막하의 접전이었죠. 73표 차이밖에 안 났네요. 결승 투표에서도 치열한 승부가 예상되는 디자인들입니다. 반기노는 어떤 스킨이 인기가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파이어 드래곤 파이터입니다. 무술의 신비를 배우고 더욱 강력하고 멋진 능력을 얻은 듯한 디자인입니다. 두 번째는 슈퍼레이스입니다. 어릴 적 보던 드래곤볼 느낌의 슈퍼사이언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입니다. 마지막 디자인은 마그마 컨셉입니다. 용암 괴물에서 영감을 받았고 용암과 마그마의 표현으로 강인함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럼 반기노 펫스킨 투표 결과를 알아볼까요? 총 투표수 4,703명. 1번은 12%, 2번은 31%, 그리고 3번 마그마는 56%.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결승에서도 우승을 예감할 수 있는 인기 디자인이네요. 투표로 선택된 1위와 2위의 두 가지의 스킨들은 텐센트 디자인팀에서 전문가의 손길로 마무리 작업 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투표를 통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과연 어떤 스킨이 최종 선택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예상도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톤하는 에덴이었습니다.